안녕하세요, 다겜티비입니다. 예, 미호요에서 갑자기 급발진으로 원신 콜라보 소식이 나와서 짧게나마 영상으로 전달해 드립니다. 원신 공식 카페에서 이미 공개가 된 사항이고, 이제 호라이즌 제로던이라는 게임의 주인공인 에일로이가 콜라보로 원신에 등장한다고 합니다. 일단은 오성 얼음활, 예, 오성 얼음 속성의 활 캐릭터고, 일단은 배포를 하는 것 같아요. 뽑기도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뽑기로도 등장은 할 겁니다. 예, 여기 보시면 이 점 일 버전 업데이트 이후에 플레이스테이션 포랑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플랫폼 유저들만 우편을 통해서 무료 배포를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점 이 버전 업데이트 이후에 피씨나 모바일 포함한 모든 플랫폼을 통해서 우편을 통해 이제 배포를 한다고 해요. 어, 일 단계 이벤트에서 캐릭터를 획득하지 못한 여행자도 획득할 수 있다고 돼 있는 거 보니까 이제 플스 유저들은 총 두 개, 두 개를 획득할 수가 있고, 이제 모바일이나 이제 피씨를 이용하시는 원신 유저분들한테는 이제 명함, 어, 하나만 이제 무료 지급을 해주는 것 같아요. 나머지는 이제 돌파를 채우려면 이제 뽑기를 진행을 해야겠죠. 아, 이게 좀, 어, 이게 좀 원신하고는 좀 뭔가 연결점이 없는 게임이기는 한데 이거를 어떻게 콜라보로 가져왔네요. 뭔가 좀 아쉬운 콜라보기는 한데 뭐 그래도 원신한테는 지금 첫 콜라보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기대가 되기는 합니다. 아, 이게 과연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추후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. <laughs> 근데 이게 원작 주인공하고 너무 생긴 게 좀 너무 많이 다르다. 이게 되게 많이 모에화 시켰네요. 원신 답다고 해야 될지 약간 캐릭터를 모에화 시켜가지고 뭐 볼만은 하네요. 이게 원작 주인공은 그렇게 이쁘진 않거든요. 근데 뭐 이 정도면 그래도 나름 저 귀엽게 잘 그린 것 같아요. <laughs> 일단은 추가 소식이 나오면 제가 따로 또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